오늘은 인슐린에 대해 정확히 알아볼게요. 인슐린은 췌장에서 나오는 호르몬으로 우리 몸에서 혈당을 낮추고 에너지가 잘 쓰이도록 도와주는 열쇠 같은 역할을 해요. 밥을 먹으면 혈당이 올라가는데 인슐린이 세포의 문을 열어줘서 혈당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 에너지로 쓰일 수 있게 합니다. 즉, 인슐린이 있어야 우리가 움직이고 생각하고 활동할 힘을 얻는 거죠. 그런데 인슐린이 부족하거나 또는 인슐린이 있어도 세포가 말을 안 듣는 상태가 되면 혈당이 계속 높게 유지돼요. 이게 바로 당뇨병의 핵심 원인입니다. 정리하면 첫째, 인슐린은 혈당을 조절하는 호르몬이다. 둘째, 인슐린은 혈당을 세포로 넣어 에너지로 쓰게 하는 역할을 한다. 셋째, 인슐린에 문제가 생기면 당뇨가 발생한다. 넷째, 1형 당뇨는 인슐린을 못 만들고 2형 당뇨는 인슐린이 있지만 세포가 말을 안 듣는 병이다. 지금까지 인슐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